제작, 편집, 캐릭터 더빙의 루마, 그리고 인트로 및 삽화의 유튜버 문어소세지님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투머치 설명충 루마가 돌아왔습니다. 첫 영상을 올리고 다음 영상을 준비하면서 첫 시작을 했다는 것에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나중에 영상들이 하나하나 쌓이는 것을 보게 된다면 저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 분명 이런 발자취 하나 둘 모여 저만의 역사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방탈출 카페의 역사에 입문하자가 되겠습니다. 인사는 이쯤에서 그만하고 방탈출의 짧지만 지금까지 있었던 변천사를 알아봅시다. 방탈출 카페의 역사를 알아보기 전에 그 근간인 기원을 알아보자면 오프라인의, 그러니까 현실의 게임보다 온라인의 게임이 먼저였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에서는 검은방이란 방탈출 모바일 게임이 유명했죠. 그러면서 오프라인의 방탈출 카페가 하나 둘 생겨났고 그 유행에 힘입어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소재로 사용되거나 아예 중심이 되어 프로그램으로 형성되기도 하였습니다. 나름 큰 스펙트럼을 가진 방탈출 카페, 이제 그 역사를 알아봅시다. 2007년 일본에서 처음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방탈출 카페는 유럽과 미국 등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갔다고 합니다만 위키피디아에서는 미국이 원조라고 나오니 어떤 게 true인진 잘 모르겠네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대한민국에서는 2015년쯤 서울 강남과 홍대를 기점으로 시작되어 확장하였다고들 합니다. 지금은 전국에 웬만치 사람 모이는 번화가면 한두 개 정도의 방탈출 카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재미만 있으면 됐지 시작이 뭐 중요합니까? 하지만 오늘 제가 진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방탈출 카페의 진화 과정입니다. 방탈출 카페는 크게 1세대, 2세대를 거쳐 현재의 3세대로 진화했습니다. 첫 번째, 1세대의 특징은 아날로그 그 자체라는 점입니다. 단순히 인테리어와 문제 그리고 자물쇠라는 기본적이면서 기본에 충실한 그냥 기본 그 자체, 그것이 1세대의 특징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성비와 운영에 있어 편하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문제 자체의 퀄리티나 개연성이 떨어진다며 플레이어의 입장에서 만족감을 채워주기는 정말 힘든 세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점을 커버하며 나온 것이 현재 대중적으로 보편화된 2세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2세대의 특징은 바로 기계장치들인데, 이 신기하고 재미있고 신박한 놈들이 1세대에 부족했던 몰입감과 흥미를 더해주는데 1세대에서 채워주지 못했던 호객님들의 만족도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장점만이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기계장치에 인테리어 비용이 올라간다는 단점과 오류나 고장 등 정확한 타이밍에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이 타이밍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멋대로 작동하여 게임을 진행함에 있어 흐름이 끊기고 게임 진행 자체가 어그러져 버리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그런 경우는 보통 찾아보기는 힘들지만 지금도 종종 그런 경우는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마지막으로 호불호가 제일 극명하게 갈린다고 생각되는 3세대를 알아보겠습니다. 3세대의 특징은 2세대의 기계장치를 넘어 AR 및 VR 시스템의 도입입니다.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영역을 확장한 이 시스템의 도입은 기획에 있어서부터 보급까지 게임에 녹여내기가 참 힘들다라고 생각됩니다. 셜록 홈즈라는 방탈출 브랜드에서 최초로 AR 시스템을 도입했으며 하나둘 VR 시스템을 전면으로 앞세운 방탈출 카페까지 출현하지만 여러가지 문제들로 대중적으로 확산되지는 못했다고 판단됩니다. 장점은 위에서 언급했듯 플레이어의 생각 및 활동 영역의 확장입니다. 제한된 공간이라는 단점을 네트워크라는 무한한 영역으로 넓힘으로써 방탈출 카페의 재미에 MSG를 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게임 자체의 새로운 시스템을 녹여내긴 힘들었습니다. 개인적인 체험 결과는 여러 업체의 AR 및 VR 시스템 중에 충분한 만족감을 받은 곳은 극히 일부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극히 일부의 업체에서 느낀 만족감은 확실히 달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형태의 방탈출 카페가 등장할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확실히 1세대든 2세대든 3세대든 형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의 개연성과 몰입도에서 주는 차이가 어떠했는가에 따라 만족감이 달랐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방탈출의 짧은 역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좀 더 신선하고 재미있는 방탈출 카페가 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주제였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저만 그런가요? 히읗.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까지 체험한 방탈출 카페 중 어떤 세대의 방탈출 카페가 제일 만족스러우셨나요? 댓글로 함께 공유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더 색다른 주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마치면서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제발요. 제발. 혹시 같이 입문해보고 싶은 취미나 직업, 정보 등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음 내키면 다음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투머치 설명충 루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